하세요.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울긋불긋 피었네
울긋불긋 피었네
울긋불긋 피었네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진달래 화전 만드세
진달래 화전 만드세
진달래 화전 만드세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야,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울긋불긋 피었네
울긋불긋 피었네
울긋불긋 피었네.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진달래 화전 만드세.
진달래 화전 만드세.
진달래 화전 만드세.
선치기 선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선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아, 약간 더 빨리. 선치기 선치기
손치기 손치기
선치기 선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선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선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이 뒷산에 진달래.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울고불고 피었네.
울긋불긋 피었네.
울고불고 피었네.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진달래 화전 만드세.
진달래 화전 만드세.
진달래 화전 만드세.
선치기 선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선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어, 한 줄씩 할게요. 두 마디씩. 선치기 선치기 손으로 친다고 선치기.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이 뒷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울고불고 피었네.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자, 손치기 같이 시작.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어, 자, 이제 처음부터 다시 가, 그냥 같이 불러볼게요. 시작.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어, 잘했어요. 약간 천천히, 약간 좀 더 빨리 해볼까?
좀 더
아, 좀 더 빨리 시작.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에 뒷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약간 더 빨리. 손치기 시작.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이 뒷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약간 더 빨리. 손치기 시작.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이 뒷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진달래 꽃잎 꽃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어, 얼굴 빨개졌다. 어, 어. 자, 좀 더 빨리.
네.
손치기 시작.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이 뒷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아, 여러분들끼리 손치기 시작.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앞산 뒷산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네. 진달래 꽃잎 똑 따서 진달래 화전 만드세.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어, 자.